안녕하세요. 예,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남영역에서 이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오피스텔, 어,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그 해도 뭐 전혀 손색이 없는 신용산큐브스테이트 어, 모델하우스 홍보관에 왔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모형도가 있는데요. 어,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오 층 건물인데요. 어, 아까 그 남영역 이 분 거리라고 했는데 숙대입구역에서는 오 분 거리인 더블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그, 또한 그 용산은 요즘에 굉장히 핫하죠. 핫한 이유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이 용산으로 이제 집무실을 갖다 옮긴다는 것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제가 이제 이게 이제 집값에 좀 플러스가 된다고 하는데, 아, 개인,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개인적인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하는 플러스 요인은 이제 여기가 이제 오 년 내내 이제 뜨거운 이제 화두로 이제 떠오를 것 같고, 앞으로 더 계속 청와대가 없어진다면은 용산이 대한민국의 핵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플러스 요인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계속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신용산 큐브스테이트는 백 세대 미만, 즉 칠십 세대이기 때문에 전매가 자유롭다는 건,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이 전매가 자유롭다는 게 투자 입자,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가 이제 작년에 그 분양한 곳이 있습니다. 아, T자로 시작하는 곳인데요. 거기보다는 여기가 분양가가 훨씬 저렴합니다. 그게 굉장히 큰 메리트로 다라, 다가서고 있고요. 그리고 용산은 그 서울의 핵심 지역이기 때문에 교통이 사통팔달 어디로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산은 옛날부터 배산임수 지역입니다. 아, 뒤로는 남산이 있고 앞으로는 한강이 있고, 그런 전형적인 배산임수 형태이기 때문에 풍수지리학적으로 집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신용산 큐브스테이트에 살면은 사업도 잘 되고 연애도 잘 되고 모든 게 성공적으로 이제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아, <clears throat> 또한 그 신용산 스테이트의 수요는, 수요층은 어디냐? 여기가 지금 업무지구입니다. 그 씨디비라고 해가지고 중심 업무지구이기 때문에 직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직장인이나 외국 바이어라든지, 또한 여기가 숙대 입구가 있, 아니, 숙, 숙명여대가 있고 아시아 항공 전문학교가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아, 주류가 이제 배후 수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공실 없이 잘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도심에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부동산 투자는 입지와 인프라가 중요한 거 아시죠? 아, 삼 분 거리 안에 병원도 있고 마트도 있고 식당도 있고 관공서도 있습니다. 그 나래비로 이렇게 즐비하게 있죠.
아, 마지막으로 이제 참고로 하실 게 오월 십일일이 청약이고 지금은 사전의향서를 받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은 사전의향서를 접수해 가지고 좋은 층과 좋은 호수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그 견본 입체도에 왔습니다. 입체도에서는 직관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용산 큐브스테이트가 여기 있고요. 대통령 집무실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신용산 큐브스테이트는 고도 제한에 걸리지 않아 가지고 굉장히 높아서 view가 되게 좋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이 들어오기 전에 건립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 배산임수라고 말했는데 여기 남산 이쪽 남산이 보이죠. 그리고 뒤로는 이제 한강. 네, 과장님 여기 잡아주세요. 한강이 보이고, 그리고 여기 남양역이, 남영역이 있고요. 여기가 숙대역, 숙대입구역이 있는데 여기 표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라는 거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향은 제가 봤을 때 여기 대로변 이쪽이, 이쪽 대로변 쪽이 여기가 지금 동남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향을 갖다 이제 빨리 어, 받아가고 싶으시면요, 사전 의향서를 빨리 제출하시면은 오월 십일 날 청약이 가능합니다. 얼마 안 남았죠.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이제는 샘플하우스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샘플하우스 제 유니티 왔습니다. 보시면은 삼십육 점 사영 제곱미터 투룸 보시겠습니다. 따라서 들어오시죠. 예, <clears throat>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거실이 넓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공기청정기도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맞은편에는 이렇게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일하기 편하게 일자 형태로 구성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 굉장히 고급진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국산이지만은 삼성 세라믹, 이거는 세라믹 상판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삼성 비스코프 이제 수전입니다. 정수기도 되고요. 굉장히 고급지죠. 그리고 아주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삼성 비스코프 냉장고 이렇게 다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을 갖다 마스터룸이라고도 하죠. 안방도 보시면은 나름대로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한쪽 면에는 통창이 있어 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별로 그렇게 특별한 데가 아니네요. 그리고 조그맣지만은 이렇게 파우더룸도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깜찍하고 귀엽네요. 이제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네, 작은 방도 굉장히 나름대로 어, 쓸모가 있습니다. 서재로 이용해도 되고 말 그대로 방으로 이용해도 됩니다. 아니면은 저기 옷방으로 이용해도 되고요. 여러 가지로 쓸모가 많을 것 같습니다. 투룸이기 때문에.
여기 투룸 복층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투룸을 올라가겠는데요. 홍보관이 좀 작은 저기 협소한 관계로 이렇게 어, 저쪽에 따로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거기로 이제 가시죠. 네, 복층에 왔습니다. 들어오셔서 한번 쭉 한번 일람해 보시죠. 이게 붙박이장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고요. 굉장히 고급진 붙박이장이죠. 신용산큐브스테이트 대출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나옵니다. 예, 잘 보셨나요? 지금 신용산큐브스테이트 엄청나게 인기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물론 피도 붙을 것이고 전매가 자유롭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빠른 연락을 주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꼭, 어, 이거를 갖다 잡으십시오. 돈이 되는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